아유, 내가 협상을 할게요. 왜 그래요? 자, 황민호 군 매니저하고 우리가 노래값을 두 곡값만 줬어요. 뭐 갈라면 가고 노래 다 하려면 알아서 하세요. 뭐 이제 가면은 문경에 다시 못 올 거예요. <laughs> 근데 <laughs> 노래 하나 더 한다. 본인이 알아서 하면은 듣긴 듣겠는데 하기 싫으면 가세요. 그냥. 어떡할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앵콜을 외쳐주셨으니까 앵콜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황민호님 빨리 이제 어른이 되고 싶잖아요, 그죠? 건강 키도 크고 싶고 그러면은 문경에 한우 고기를 먹고 가야 돼요. 약돌 돼지 이런 거 매니저님하고 가서 문경 약돌 돼지, 약돌 한우를 먹고 가요. 그럼 힘도 세, 노래에 힘이 붙어요. 노래 진짜 잘하죠. 나훈아 선생님, 남진 이런 분들이 와서 고기, 한우, 약돌 먹고 그렇게 가르치는 거야. <laughs> 진짜니까. 나훈아 선생님은 아 문경에 한우, 약돌 한우 어디 있나? 그거 이 하루에 1인분씩 꼭 먹고. 남진 으따 그런 게 문경 한우가 최고다. 으따 그 시기에 매일 드세요 그분들. 그래가지고 노래를 잘하는 거예요. 내가 웃겨요? 내가 웃겨요?
근데 김종국 삼촌이 보면 볼수록 항상 웃음이 너무 나오네요.
아이고, 황민호만 내가 웃긴데 씨, 딴 놈들 안 웃기잖아. 딱 KBS, MBC 분들 내가 안 웃기나 봐봐. 전국 노래 MC가 데리고 가지. 황민호 이렇게 웃기. 혹시 KBS 가서 전국 노래자랑 PD 만나거든 내가 웃긴다고 얘기 좀 해줘요. <laughs> 알았지요? 남희석이보다 훨씬 웃긴다고 얘기 좀 해줘. 황민호가 이렇게 웃기다잖아 내가 보고. 고마워요. 소문 좀 많이 내주고 미안해요. 항아리 조그마한 거 하나밖에 못 줘서. 다음에는 저 공무원님들 황민호만 빵하고 우유를 준비해야지. 무슨 다른 항아리가 뭐 필요해 얘한테 지금. 항아리가 기가 막히네 정말. 눈물이 나네 내가. 사과도 주려고 누가 훔쳐가고 없어. <laughs> 사과 그거 뒤에 가면 없어. 사과 누가 벌써 가져갔어. 밴드들 다 먹고 있어 뒤에 가져가지고. 그러면은 황민호 군 이번에 어떤 노래 할까요? 이번에는 공짜로 듣는 노래니까 박수 많이 쳐야 돼요. 안 그러면 얘가 신고해 가서. 큰일 나. 자, 어떤 노래 할까요?
신성 선생님의 님 찾아가는 길 보여드리겠습니다.
2창에는 엄마가 왔어요. 애들이 소리를 질러요.
엄마하고 이모하고 옆집 아줌마 다 왔구나. <laughs> 고마워요. 항상 황민호 씨의 따라다니는 팬분들 정말 고마워. 전국 어디나 함께하는데 고맙습니다. 예, 문경에서 좋은 시간 보내다 가세요. 자, 그럼 노래 박수로.